안녕하세요. 해그린난원입니다. 이, 이 아이가요, 음, 서파이어스 갈라, 아, 호접란 사파이어스 갈라인데요. 이게 머리가 세 개가 됐어요. 고아가 있어서 하나, 여기에 보면 둘. 그런데 이걸 위해서 이 잎장을 제거해 줘야 되는 일이 발생을 했어요. 저기 보세요. 이게 가운데 잎을 항상 잎, 잎을 찢어주면 가운데가 벌어져요. 난들은. 그러면 뚝 떨어져요. 그 붙어있던, 그래서 뚝 떨어지고, 그 다음에 요렇게 해준 다음에 이거는 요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제거해 줘야 되거든요. 예. 이게 보세요. 이렇게 하고 나니까 여기에, 에, 여기는 이 가운데 그는, 음, 요 가운데는 불이, 뿌리예요. 그 다음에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또 꽃대가 나올지 촉이 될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요거는, 예, 요 밑으로 떼지 마시고 요 밑으로, 어, 순서를 바꿔서 내려주시고요. 예. 그런데 요거는 이제 크기 시작하는데 여기에 요 아이가 있어요. 요 아이를 위해서 이 아이도 아깝지만 찢어 주어야 될 것 같아요. 예. 자리를 좀 비켜 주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것도 요 밑으로, 어, 떼지 마시고요. 이 잎장을 반만 갈라주지, 예, 이렇게 반만 갈라서, 어, 이렇게 뚝 떼주면 여기에서 툭 떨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. 뚝 떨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. 그러면 요 잎장을 또 밖으로 반으로, 어, 음, 빼줬어요. 그 다음에 요렇게 요거들, 요거도 떼지 말고요. 이렇게 두시면 요 머리가 하나 나오고 요 머리가 하나 나오고요. 저도 고아를 많이 키워봤지만 이렇게 머리가 세 개인 경우는 또 처음 해봅니다. 그리고 꽃대가 까꿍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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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있는 이 꽃대가, 예. 떼데데. 그래서 요 아이를 이렇게 짧게 영상에 다 봅니다. 사파이스 갈라라고 요 아이 꽃이 남아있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, 음, 더 벌어져서 요 아이는 하나 내놨잖아요. 그 나중에 이, 요 하나 내놨는데 요 아이가 잎을 네, 또 내놓을 거예요. 예. 뿌리도 여기서 왕성하고요. 예. 보면은 요 뿌리 한번 보세요. 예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머리가 세 개인 호접란. 그러니까 고아가 둘이나 달려있죠. 예. 요거가 대신에 요쪽으로, 예, 머리를, 어, 몸을 틀어 주었습니다. 예.